이거 그만 따로 다녔어.
아, 예. 오케이. 알겠습니다.
중간에 교체할 거라서.
네.
인사 가는 거야? 고생했어, 인사.
어, 뭐야, 인성아, 뭐 그냥 가.
또 보자, 인사.
아니, 서운하네. 아, 오랜만에 봐가지고 진짜 서운해. 어? 인성아, 잘 가. 인성아, 잘 가. 잘 가, 인성아.
안에 들어오면 어색해서 어떡하려고요.
잘 가. 조심해서 가고. 아까 왜 나갔어, 근데? 아까 왜 나갔어? 중간에 쓰다가.
아, 저 원래 아니었어요. 승우 형님이었는데 화장실 가셔가지고 공백이라 제가 잠깐 들어갔다가 땜빵 쓰다가 다시 오셔가지고
아, 아, 아. 부상으로 쉬는 사람 되게 많았더라. 도방 들어가니까. 진짜.
부상도 많고 또 경기 수가 좀 많이 늘었어요. 매치도 하고 이러니까 주말에 또 매치도 생기니까 다들
그니까. 일요일 날 며칠을 한다며.
<laughs>
근데 토요일도 똑같이
아, 근데 재밌어요. 확실히 매치하면 막 K5 이렇게도 하더라고요.
그래?
잘하시니까 상대방이 재밌어요.
K5 되면 엄청 빠르겠다.
아, 이게 진짜 빠르기도 빠른데 패스가 너무, 너무 잘해요.
오케이.
저희도 진짜 다 잘하는데 이렇게 안 맞춰보니까
근데 우리는 약간 그 사람들에 비하면 약간 초등학생 수준이야, 사실.
너무 무섭죠, 진짜. 너무 보이려고 위협하는데
K가 괜히 붙는 게 아니야. 아이,
저희도 확실히 실력이 많이 올라와가지고 리그 자체가 조금 퀄리티 좋아진 것 같아요.
그러니까. 잘해.
다 잘해요.
근데 애들 체력이 다 좋네, 이제. 막 뛰는 애들이 없네.
네. 동표 형 있어요. <laughs> 동표 형 다시 돌아와가지고 와, 비 오는 거 봐, 미쳤다.
아, 이거 캐릭터게 야, 마지막 쿼터 지대로 뛰는구나, 그냥.
아.
샤워하네.
좀 그 정도 되려는데? 좀 그래도 앞으로 이제 한 3달 정도 뒤에 올 것 같아서. 지금보다 매치 경기 좀 있으면
뭐야.
그 정도 되려는데? 좀 그래도 앞으로 이제 한 3달 정도 뒤에 올 것 같아서. 지금보다 매치 경기 좀 있으면
뭐야.
이렇게 여기 지지대 있는 거야.
아니, 이럴 줄 알았는데. 자리가 이렇게까지 편해진 거는 그래도 한 5분에서 7분 정도는 뛸 줄 알았어.
아, 이게 생각하면
힘들긴 하는데.
넘어져, 진짜.
풀렸어.
넘어져. 넘어져.
끝까지 오니까 계속 있더라고. 아,
그, 이 풀쿼터 뛰는 애들도 있을 거란 말이야, 여기. 한 네다섯 쿼터 뛰면 괜찮을 거야. 그런 방법인 것 같던데, 잘 뛰더라.
음. 이게 조금 더
어, 어.
여기 빼면 죽겠네.
그러니까.
너무 강한
키퍼, 키퍼. 너랑 담배 피려고 찼다가 키퍼 굴려나갔어.
그냥 앉아있으면 다리 내일 못 일어날 것 같아.
이거 폼 롤러 해.
걸어.
집에 가서 폼 롤러 있어 하면.
아, 롤러.
어, 롤러로 이렇게 엎드려 뻗쳐 한 다음에 허벅지 존나 비벼. 그래야 내일 움직인다. 안 그러면은 그냥 냉주 마찰 한번 하고 이거 약간 이상해도 이러고 <laughs> 바닥에다가 종아리랑 막 존나 비벼야 돼.
야, 벌써 8개월 만에 하고 4일보다
아,
아, 나도 계속 나오는 거야, 지금.
나 이거 8개월 만에 뛰었는데 다리 좀 괜찮아지고 일할 때 계단으로 많이 가. 그래서 좀 뛰는 거야.
죄송합니다. 이게 조금 나와가지고.
아, 아, 그래, 그래.
죄송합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아, 내가 할게.
계단으로 올라가.
예?
내가 됐어.
왜 안 바꾸세요?
안 바꿔도 될 것 같아. 비가 너무 많이 와.
뺄 좀 넘어지고 막 그래. 마음은 있고 다리는 못 움직여가지고 생각보다 못해. 저 했으면 진짜 좋겠는데 싶더라고. 옛날에 너도 동호회 우리 그 뭐야 창섭이랑 막 달리기 했잖아.
어.
그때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. 그때 생각하면 안 돼.
생각하니까 더 힘든 것 같아. 더 답답하게.
그러니까. 처음 갔을 그때 그 생각했다가 오지게 썬다니까 진짜. 아유 뭐
어디 갔어?
지금 달려도 뭐 어지간한 애들도 그냥 뛰겠지.
바꿔요.
저렇게 된다니까 원래.
못 돌아가서 못 가더라.
뛰어도 공을 못 차. 뛰어도. 저 조그만 애가 진짜 잘 뛰어.
나
어, 장난 아니야.
네.
어.
그
인천 전주 부산 이런 거.
친구가 없는 거야. 그 넘어가서 친구가 잘 된다.
너무
예약해가지고
체력이 조금 안 나.
엄청
몸도 절대 못 진짜. 그리고 몸 그 일단 세네 바퀴 뛸 수 없으니까.
올라가면은
그러니까 올라가는 건 좋은데 내려오지 못하는 거야.
나 정말 뭐 점프 하고
어, 어.
이렇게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. 하면 계속 떨어지는데 살짝 하고 넘어가면 계속 못 가.
벗겨. 올라가면 안 돼. 그래. 걔 되게 빨라가지고 나도 얘 막을 때 반 이상 안 돼.
아까 저도 이제
거의 뒤에 있어. 어,
재영이랑 제가 좀 만나서
어.
나온 거예요.
그냥 가?
너무
아유, 보고 가려고. 그리고 자꾸
그냥 공격을 하라고 못 뛸 거니까.
어, 안 가셨어?
네.
어, 가야죠.
아, 같이 가야죠. 왜요? 혼자 왔어요?
네.
아, 전화 하루 이름 있어가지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인정, 인정, 인정.
전화 타고 가니까.
진짜 잘 뛰네.
저 코딱지 봐봐. 장난 아니야, 요새. 코딱지에 피 찢어져서 피멍이 생기는 데도 많아. 그치?
아, 나 오늘
뒤졌다.
나이스다. 나이스.
아,
아, 아깝다.
아, 나이스.
살았다, 살았다.
근데?
문제 없다. <laughs> 나이스.
저 왜 저러?
나이스다. 나이스.
아,
아, 아깝다.
아, 나이스.
살았다, 살았다.
근데?
문제 없다. <laughs> 나이스.
엄마 어떻게 이거. 근데 오늘 안 덥고 좋다.
오히려.
어. 안 덥고 너무 좋다, 뛰기.
더웠어도 더
아, 그치. 숨 막혀가지고. 아, 씨. 상상도 하기 싫어. 오늘 뒤늦게 와가지고 그나마 뛴 거지. 한 1분 만에 후회했어. 내가 여기 왜 나왔을까 이러면서.
누가 이 경기 나오는 게 좋은
그러니까. 막 넘어져서 비 와서 이 정도일 거야. 안 그래서 화상이야.
아, 진짜. 맞아, 맞아.
화상이야, 화상. 아, 거의 윙백 거의. 장난 아니야. 힘 좋아. 나 그래서 그래도 1, 2순위만 사람.
좀 준비했네.
네. 우리 0골이야?
어.
통장 어디 있어? 한 골도 못 넣었어?
네, 아, 너가 넣었어야지. 뭐 하는 놈인데?
그러니까.
어디서 계속 계속 저 정도 못 넣으면.
민재
저 정도 못 넣으면
원래 뛰다가 일로 넘어왔나 보다. 다른 데 뛰다가.
아, 아깝다.
내가 아까 저희가
아, 저기?
지금 보니까 그 폴트할 때 22kg는
그러니까. 에이스 때문에.
내가
어.
에이.
재현이가 그러더라고.
그 아빠가 진짜 잘 뛰는데 체력이 안 좋아. 뛰질 못하더라고. 걷지 않아가지고.
다 내일 붙으면 뛰겠지. 됐다. 됐다. 와!
뛰질 못하더라고. 걷지 않아가지고.
다 내일 붙으면 뛰겠지. 됐다. 됐다. 와!
드디어
야, 한 골 넣고 가네 그래도.
찬스 많았는데.
야, 우리 한 골 넣고 가.
그러니까.
아씨, 못 넣는 줄 알았네.